저 한번 갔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 저희, 저희 집회 때문에 오는 게 아니고 지금 민노총, 민노총 때문에 지금 경찰들이 지금 종로에 꽉 찼습니다, 지금. 네, 지금 여기는 저기 종로 지금 종로 사가 쪽인데 지금 이거, 이거 지금 경찰은 지금 저희 집회 때문에 모시는 게 아니고 지금 민노총 지금 집회 때문에 지금 지금 차들이 다 그 경찰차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겁니다, 지금. 경찰 계속 오는 거고.
이거 줄넘기 옆으로 이렇게 하니까 들어가는 거 있잖아, 지금. 그 타이밍을 지금 내가 노리고 있는데 왜 돌려줘.
아, 이거 경찰들은 저희 때문에 오는 게 아니고 지금 민노총 저기 민노총 민노총 집회 때문에 지금 예, 예, 예. 대표님 경호원 다 있습니다. 예.
네.
어, 고교연합 회원님께서는 펜스 안으로 들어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밖에 계신 회원님들은 펜스 안으로 들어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곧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대표님 입니다.
자, 펜스 밖에 계신 고교연합 회원님께서는 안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드디어 이런 시에 나셨어요.
예, 예.
정말 잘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정말 많이 생겼어요.
반갑습니다. 예.
자, 존경하는 공정연합 회원 여러분, 우리 민민식 회장님을 비롯해서 전국 각지에서 모인 우리 애국 공정연합 동지님들 환영합니다! 화이팅! 오늘 행사이 정말 맞습니까, 여러분? 자, 자리 한번 채워주시고요. 자리 좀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바깥에 계신 분들 가능하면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아닙니다.
자, 여러분, 오늘 민노총이 광화문 일대를 점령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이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다음 주부터 다시 광화문에서 정부 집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자아자 힘내자! 화이팅! 자, 자리 좀 잡아주시고요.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시간이 안 되니까 시간이 지났네요.
감사합니다.
우선 행사가 조금 늦어진 건 좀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고요. 우선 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뭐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예, 저는 뭐 열심히 하루에 두세 번씩 방송을 하고 있고, 낮에는 영업사원으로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는 대의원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
네,
자, 여러분, 저는 국군 장교로 오래 군에서 근무했고요. 지금은 예, 종북 좌빨과 종북 주사파를 잡는 구국정선에 앞장서 있는 여러분들을 후원하고 지지하고 함께 투쟁하는 개국 전사입니다. 여러분 힘냅시다!
자, 우리가 지금 몇 년째 집회를 못하고 이렇게 밀려나 있습니다. 코로나 독재에, 방역 독재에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이제 전 세계가 with 코로나, 코로나와 함께 살 수밖에 없는 시대. 중국 공산당이 만든 바이러스, 그 바이러스가 이제 현실이 됐고, 이제는 이 바이러스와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독감 없이 살 수 있습니까? 하루에 폐렴으로 육십이 명이 죽습니다. 하루에 폐암으로 오십일 명이 죽습니다. 하루에 교통사고로 십 년 평균 열두 명이 죽습니다. 그런데 중국 우한 폐렴 씨씨피 바이러스, 시진핑 바이러스는 이 년 동안 하루에 네 명밖에 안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독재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전 세계인을 독박하고 있는 중국 공산당을 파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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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지금 북한 괴뢰군과 싸우는 게 아닙니다. 중국과 함께 중국 공산당과 싸우고 있다는 어려운 사실을 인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여러분들이 지금 마스크 쓰고 이 년째 고생하시는 것도 중국 공산당이 만든 바이러스, 씨씨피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강타했고, 그 악마의 사악한 악령의 씨씨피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는 거 분명히 인식해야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 여기 못 오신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 우리 애국 유튜버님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진짜 처음에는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요. 지금 애국 유튜버님들은 하나같이 오로지 중국 공산당을 때려 부시고 이 나라에서 쳐낸 걸 목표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유튜버들이 다 노란 딱지, 다 광고 차단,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적은 누굽니까? 우리의 주적은 누굽니까? 북한이 아니라 중국 맞습니까? 자, 오늘 행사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기 준비되어 있나요? 국기 여기 나오죠? 예.
예.
총리님 나오셨군요.
예, 반갑습니다.
자, 국기에 대한 경례, 여기 화면에 나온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앵도 제창인 변하나 목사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같이 부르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을 보전하세. 자, 이거 일정을 불렀고요. 다음은 순국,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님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전체 묵념!
바로 자, 이어서 고교 에, 어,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회장님이신 민계식 회장님께서 개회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제 바깥쪽에 계신 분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민, 자, 우리 모든 회원님들께서 앉아주십시오. 민계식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그리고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셔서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아주 귀한 분이 오셨습니다. 전 국무총리이시고 미래통합당 대표이셨던 황교안 대표께서 오셔가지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 이왕 오셨으니 우리 인사에다가 아, 그 황교안 대표님은 국힘당 내에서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부정선거에 대한 말씀도 일, 이 분 잠깐 좀 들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황교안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민계식 회장님께서 아주 귀한 소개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날씨 쌀쌀하고 뭐 쌀쌀을 넘어서 추운데 이렇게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들 뭐 공감하겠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이 정말 너무 무너져 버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피땀 흘려서 세우신 대한민국이 정말 단기간 안에 처참하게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분노하셔서 국민 여러분들도 정권 교체를 외치고 계시고 또 여러분들도 정권 교체의 선봉이 되시기 위해서 다 이 자리에 모이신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고교연합 정말 오래전부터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애써 오셨고, 저도 당 대표 시절에 우리 장외 집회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성공적으로 장외 집회를 할 수가 있었던 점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수고하고 애쓰신, 애쓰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져 없어질 것이 없고 결국은 다 대한민국을 되살리는 큰 모멘텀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지금 계획하고 꿈꾸고 있는 것은 정권 교체입니다. 정권 교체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고 답이 없기 때문에 계속 정권 교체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둘째로 정권 교체를 이루려고 하면 선거 정의가 세워져야 됩니다. 불선거 공작들이 먹혀들어가고 부정선거가 그냥 용인된다고 하면 우리가 무엇을 해도 아무리 좋은 정책을 내도 또 아무리 좋은 인재를 낸다 하더라도 정권 교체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을 모아도 조작을 하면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부정선거 이슈를 아무도 말하지 않지만, 정치인 아무도 얘기를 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부정선거 이슈를 지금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제가 얘기했을 때는 아는 분들이 지난 사 일오 총선이 부정선거였다라고 아는 분들이 뭐 오 퍼센트도 안 됐다는 말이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여러분들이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애쓰고 수고하신 결과 사 일오 총선은 부정선거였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예, 한번 환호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그러나 삼십 퍼센트 가지고 안 됩니다. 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계속 노력하고 정진할 것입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께서 선두에 서주시고 또 저도 앞에 서서 부정선거를 막아내서 정권 교체를 이루는 그 일을 함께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뵌 김에 한 가지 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고교연합이죠? 고교연합인데 이 보면 깃발들이 여러 깃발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뭐 보면 검은 예 동성고등학교 깃발도 있고 또 뭡니까 성남고등학교 깃발도 있고 또 경복고등학교 깃발도 있고 예 경기고등학교 깃발도 있는데, 여러분 이 자리에서 우리가 깃발 든 것은 우리 학교도 힘내서 함께하겠다 이런 뜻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이름 내겠다 한 거 아니죠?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모임이 앞으로 계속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똘똘 뭉쳐서 정권 교체 이뤄낼 수 있도록 부정선거 같이 합시다. 화이팅!
부정선거 하는 게 아니라 부정선거 막아냅시다. 막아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우리 황교안 총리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황교안 대표님은 짧게 말씀을 하겠지만, 우리 황교안 대표님이야말로 진짜 유일하게 고국 정치인 중에서 유일하게 부정선거를 다 밝히려고 나서신 분이고, 대선 후보 중에서 유일하게 나서는 분 아닙니까? 맞죠? 물론 장기표 후보님도 나섰었는데, 그리고 진짜 우리가 힘을 똘똘 뭉쳐서 삼십육 대 육십삼이 뭡니까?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를 용납하면 선거에서 일로 개표를 거치는 겁니다. 그리고 개표는 한국인, 개표는 중국인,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선관위에게 공식적으로 왜 개표, 개표 정상을 컴퓨터 조작 의혹을 중국인을 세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선관위가 공식적으로 대답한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중국인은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더 중립적이었는데, 여러분 중국이, 중국인이 좌파입니까 우파입니까? 좌파를 넘어 철저한 빨갱이고 공산당이죠! 중국인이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 선거 개표요원으로 참가한다면 대한민국 선거는 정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개표위원회 중국인이 포함된 선거 더 이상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선관위는 정신 차려라. 개표위원회 중국인이 들어간 순간 그 선거는 가짜 선거, 부정선거 맞습니까, 여러분? 자, 이 부정선거를 위해서 열심히 싸우는 분이 서울에 황총리님을 비롯해서 많지만 부산에도 있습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의 본토의 가장 남단 부산에 부산대학교가 있나요, 여러분? 자, 부산대학교의 김성진 교수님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십니다. 김성진 교수님을 소개해드립니다. 박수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부산대 김성진 교수입니다. 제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 부산시 교육감 범보수 단일 후보로 뛰었는데 좌파의 장벽에 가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도전을 하려고 단일 후보에 나섰는데 국립까지는 제가 교육감 예비 출마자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대장동 비리 밝혀를 득점을 해야 된다. 그것 때문에 제가 조사를 받고 경고를 당했는데, 그래서 이 자리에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법치가 어떤 의미에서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까? 대한민국의 법치가 살아있습니까, 여러분? 싫었습니다. 공직선거법에는 분명히 소재기 이후 육 개월 이내에 모든 것을 끝내야 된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선거가 끝난 지 일 년 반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몇 군데에서 재검표가 이루어졌습니까? 이제 겨우 다섯 군데입니다. 선거를 끝낸 것이 아니라 재검표를 이제야 시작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도대체 말이나 됩니까? 헌법에는, 헌법에는 분명히 모든 국민은 재판을 받을 권리, 재판을 신속히 받을 권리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법을 지켜야 할 대법원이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공직선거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헌법을 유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옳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원은 법을 어기고 있을 뿐만 아니라 헌법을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법원이 헌법을 무시하고 법을 어기면서 자신들이 어떻게 대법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권순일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권순일이 도대체 어떤 자입니까? 사일오 총선 당시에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었습니다. 그런 자가 화천대유에 돈을 받고 오십억 원의 돈을 받고 매달 천오백만 원의 돈을 받았다는 것이 발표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재판을 기다릴 것 없이 명백히 재판 거래입니다. 그런 자들이 판결을 내렸다면 그 판결이 과연 유효한 것입니까? 저는 당당히 말합니다. 재판 거래를 위한 이재명의 후보 자격은 이미 상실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거는 수나 마나 무법천지인 자들 이들에 의해서 치러지는 이 선거가 무효인데 우리는 투표권을 가지고 이 무법천지의 천지인 나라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옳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왔습니다. 우리 함께 싸웁시다.
화이팅!
저는 오늘부터 자유연대 공동대표로서 깃발을 들고 거리에 나서서 대한민국의 법치를 바로잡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나서서 싸웁시다, 여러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김성진 교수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사실 김성진 교수님하고 저하고는 인연이 있어요. 김성진 교수님 매주 연설문을 써주시면 제가 제 방송에서 매주 그 내용을 방송해 드렸습니다.
저희 강남역으로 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김성진 교수님한테 정말 한 수가 아니라 여러 수 배웠는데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저도 지금 지금 대표님 강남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서울에도 훌륭한 학자들이 많지만 부산에 우리 국토의 본토의 제일
저희 저희는 전철 타고 강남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시 방송하겠습니다. 강남역 가서.
그 부산에서 고군분투하시는 우리 김성진 교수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